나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하길 원합니다. 감사를 고백하며 살아갑시다. 감사를 고백하며 살아갑시다. 아멘. 네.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감사를 충만하게 고백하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설교에 들어가기 전에 질문 한 가지 하려고 합니다. 어, 성도님들 가운데 자신의 생각과 힘으로 해결하려 하였으나 오히려 더 큰 실패와 어려움을 마주하게 된 적이 있으신가요? 네, 있으시죠? 네. <laughs> 네. 오늘 본문에서도 어, 자신의 생각과 힘으로 해결하려 하였으나 더 큰 실패와 어려움을 마주하게 된 사람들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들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그것을 알지 못한 채, 잃어버리고도 알지 못한 채 어, 자신의 생각과 힘으로 해결하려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십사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회중이 소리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아멘. 네, 우리가 살펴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은 온 회중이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통곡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온 회중들은 왜 이렇게 밤새도록 부르짖으면서 통곡하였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오게 되었지만 이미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에게 갔다가는 자신의 목숨을 잃을 것 같아서 밤새도록 소리치며 통곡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절과 삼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차라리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나님 왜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그들의 칼에 죽게 하고 나의 아내와 자식들을 사로잡히게 하십니까? 이럴 거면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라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의 여정을 왜 이렇게 힘겨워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현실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실 속에 눈이 가리워져서 감사를 잃고 원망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감사를 잃어버린다는 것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여겨질 수 있지만, 감사를 잃게 된다면 그 상황을 인도하시고 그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도 함께 잃게 되어집니다. 그렇기에 감사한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자신들을 인도하셨던 분이 누구신지, 또 그분의 인도하심이 어떠한 결과를 낳았는지 이전에도 충분히 경험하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자신이 마주하고 있는 큰 어려움 앞에 은혜와 감사가 사라지고 원망이 가득한 마음이 되었던 것입니다. 현실이라는 큰 산 앞에 그들의 마음은 여지없이 무너지고 그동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들 가운데 이 말씀을 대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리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은 다르다고 여기고 크게 와닿지 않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안타깝게만 여겨지고 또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역사를 알고 있으니까 그들의 그 과정들이 대수롭지 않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 질문을 바꾸어서 다시 한번 질문해 보려고 합니다. 현재 우리들의 삶은 어떠하신가요? 은혜와 감사로 충만합니까? 내, 내가 계획하던 사업, 꿈꾸던 가정의 모습, 건강이 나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이 현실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피하고 싶은 현실이지만 죽음 앞에서도 기꺼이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순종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으십니까? 누구나 이러한 상황을 마주하였을 때 감사보다는 원망을 쉽게 내뱉게 되어집니다. 이 현실을 벗어나기 위해서 나의 뜻대로 나를 인도해줄 지휘관을 세우고 또 내가 원하고 바라는 애굽으로 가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현실 앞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감사를 잃게 되는 순간 우리는 모든 것을 잃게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렵고 이 어려운 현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감사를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 감사를 잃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고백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된다면 참담한 현실 앞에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상황과 현실 앞에서 원망하였지만 은혜를 기억하고 있는 한 사람, 모세는 달랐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 지도자로서 원망하는 백성들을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며 기도하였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는 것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은 본문 앞에 기록된 모세의 기도입니다. 모세의 기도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하고 용맹한 애굽 사람에게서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고 그들 가운데 계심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들었으며 대면하여 보이시고 구름 위에 서 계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 거하시며 앞서 행하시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당시 애굽은 굉장히 위대하고 강한 나라였습니다. 지금도 그 유적과 역사적 자료를 찾아보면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렇지만 그 위대하고 강한 애굽보다 더욱 강하고 뛰어나셨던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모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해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힘으로 애굽에서 나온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출애굽기 칠 장에서 십이 장 말씀 애굽의 열재앙입니다. 하나님께서 강팍한 바로를 꺾으시기 위해서 비, 개구리, 이, 파리, 돌림병, 종기, 우박, 메뚜기, 흑암, 장자의 죽음, 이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도하여 내셨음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경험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백성을 내보내려 하지 않았던 바로의 강팍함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출애굽 후에 블레셋을 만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할까봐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마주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 답답하였지만 그 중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자 하셨던 섬세한 손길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오던 병사들이 더 이상 쫓아오지 못하도록 물리치시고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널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기적의 은혜, 하나님께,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었습니다.
위대하고 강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능력으로 인도하시며 출애굽 후에 고아처럼 광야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곳은 열두 명의 정탐꾼이 보고한 것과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이스라엘의 역사가 이스라엘 어, 출애굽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와 같이 날마다 좋은 환경, 감사한 환경이었나요? 네, 날마다 값없이 생선, 부추, 파, 마늘 등을 먹으면서 아무것도 부러워하지 않을 만큼 늘 좋은 곳, 살고 싶은 곳이었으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제로 출애굽시키신 것인가요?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함께 확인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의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성경은 뭐라고 되어 있죠? 애굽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된 노동으로 탄식하며 부르짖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세운 창세기 십이 장, 십삼 장, 십오 장, 십칠 장, 이십이 장 아브라, 아브라함의 다섯 가지 언약을 기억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충만한 은혜와 기적을 베푸셨음에도 그들은 무엇 때문에 원망의 반응을 보이는 것일까요? 온 회중이 원망하는 반응을 보였던 이유는 민수기 십삼 장에 등장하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이며 현실적인 열 명의 정탐꾼의 보고 때문이었습니다. 사실은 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열 명의 정탐꾼의 보고는 정확했습니다. 그들은 강하고 견고한 성읍을 가졌을 뿐 아니라 아낙 자손과 아말렉인처럼 신장이 장대한 거인들이니 그들과 비교하면 우리는 마치 메뚜기 같나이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이 보고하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이 역사적인 순간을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나아갔던 아브라함에게 베푸신 은혜의 약속이 성취되는 현장이었으나 그들은 감사가 아니라 원망과 불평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힘으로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이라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생각으로 판단하였을 때 이러다가는 다 죽게 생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과 상황을 살펴보면 그들의 힘이 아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 역사에서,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뺀다면 설명이 어려울 정도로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어떠한 반응을 보니, 보내, 보이는 게 맞나요? 성도님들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을 정리해보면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우는 누구죠? 아브라함. 네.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허락하시며 인도하셨습니다. 수많은 역사를 통해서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의 세대를 거듭하며 한 가정이 한 부족이 되었으며 고센 땅에서 부족을 넘어서 민족이 될 만큼 강성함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이후 애굽에서 고통과 탄식의 소리를 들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모든 위험과 험난한 여정을 함께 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은혜를 베푸시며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땅을 눈앞에 보여주셨지만 그러나 그들의 눈에는 거인과 같은 민족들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마땅히 감사가 나와야 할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을 쏟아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상황을 마주하였을 때 우리 모습은 어떠할까요? 이 모든 상황 가운데 가장 큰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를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이 없는 백성의 원망에도 지금까지 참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불의하고 불평만 늘어놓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우리에게 긴히 참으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에 불의와 가까이 하실 수 없으시며 죄는 심판하셔야 하는 분이지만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향하여 지속적으로 참고 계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된다면 우리는 감사하지, 감사하려, 하, 감사하지 않으려 하여도 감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었다면 우리는 감사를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볼까요? 감사를 고백합시다. 감사를 고백합시다. 네. 감사를 고백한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 네. 데살로니가 오 장 십팔 절 말씀에서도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이렇게 기록하고 있듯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감사해야 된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성도님들 혹시 이런 농담을 들어보셨나요? 은혜가 필요하신가요? 그러면 교회 주차장이나 식당으로 가보시면 바닥에 떨어진 은혜가 많을 것입니다. 농담 자체가 너무 슬픈 농담이죠. 네. <laughs> 예배당에 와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머리로 가슴으로 뜨겁게 살아보기로, 어, 뜨겁게 깨달아 살아보기로 작정하지만 예배당 밖으로 나가면 우리는 어떻게 하죠? 불평과 원망이 입 밖으로 불쑥 튀어나오게 되어지죠. 식당에서도 덕이 되지 않는 모습을 보이면서 당연한 권리를 주장하듯 마지막에는 식사 기도를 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우리는 왜 이렇게 감사보다는 불평이 쉽게 나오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의 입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크게 부담되지 않아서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아멘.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우리의 말을 누가 들으신다고 기록되어 있죠? 네, 우리의 말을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흘려 말하는 것 같은 모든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을 들으신다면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이어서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백하는 대로 역사하시고 응답하며 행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의 귓가에 무슨 말씀을 들려드리고 계십니까? 원망의 말인가요? 불평의 말인가요? 하나님께서는 들린 대로 행할 것을 민수기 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삼십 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소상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하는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정말 들으신 대로 원망하는 자들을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의 소리를 계속해서 참으셨지만 더 이상은 참지 못하셨는, 못하시겠는지 너희가 나에게 고백한 대로 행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멸시하겠느냐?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아니하겠냐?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을 하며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멸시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이적과 은혜를 베푸셨음에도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멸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답답한 마음을 호소하시면서 민수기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을 통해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강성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멸하시지 않으시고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전염병으로 죽여버리고 더 큰 나라, 강한 나라를 이룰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을 붙여주시면 되는 일이지만 그리하지 아니하시고 모세에게 은혜를 더하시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의 소리도 들으셨지만 모세의 기도 소리도 함께 들으셨다는 사실이 보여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고백을 흘려듣지 않으시고 그대로 역사하시겠다고 말씀하셨지만 모세가 제약, 제약이 가득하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백성들을 향해 중보하는 기도의 소리도 함께 들으시며 응답하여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감사를 고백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순간을 떠올리게 되면 우리는 감사하게 되어지죠. 이러한 감사한 고백들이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고백하게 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감사를 잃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며 먼저 감사합시다. 먼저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 따라 조금 길지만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laughs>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며 먼저 감사합시다. 네. 오늘 우리가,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본문 민수기는 히브리어로 바미드바르입니다. 바미드바라는, 바미드바르는 광야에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기록하고 있는 내용은 사십 년간 광야에서 일어난 일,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민수기에 등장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고자 하셨던 말씀은 출애굽을 하고 홍해를 건너고 이집트와 광야에서 기적을 경험하였다고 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훈련을 받아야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이 힘겹고 어려울지라도 불평과 원망보다는 먼저 감사를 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광야와 같은 치열한 삶의 현장 속에서 오직 믿음 하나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가는 순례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환경을 바라보게 된다면 내가 가지지 못한 것으로 인해서 불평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또 나의 계획대로 되기, 되지 않아서 원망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광야라는 여정이 언제 끝이 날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그 광야 속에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다 알 수 없어도 감사할 수 있는 상황과 형편이 아닐지라도 먼저 감사해 봅시다. 우리는 눈앞의 상황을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영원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이해되지 않더라도 감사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따라가는 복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감당하기 힘들고 이해되지 않는 어려운 현실이 다가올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냉철한 상황 판단과 결정은 하, 결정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때에도 우리의 인생을 섭리하시고 인도하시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오늘 본문 속에 열두 명의 정탐꾼 중 열 명이 정확한 판단, 합리적인 선택을 하였고 또 현실적으로 아주 중요한 결정을 하였습니다. 오히려 여호수아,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이상주의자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우리 민수기 십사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이상주의자 같은 어, 같이 허황한 얘기를 하는 것 같은 여호수아와 갈렙, 조금 답답하게 돌아가고 말이 되지 않는 것 같은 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게 된다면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경험하고 기대하게 될, 기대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마치 계란으로 바위 치는 것 같은 일을 하여도 하나님께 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며 기쁨으로 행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결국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경험이 가장 정확하고 확실한 결정이라고 생각하고 행하였지만 결국 좋지 못한 상황을 경험하기도 되기, 경험하, 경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그 은혜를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믿고 나아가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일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펼쳐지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면서 먼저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 이 시간 함께 나누었던 말씀을 생각